존경하는 장대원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및 관계공무원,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문화복지위원회 김순례 의원입니다. 저는 최근 시설관리공단 이사장과 사업본부장 임용과 관련하여 시민의 주인인 성남을 표방한 이재명 시장께서 또다시 100만 시민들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에 개탄과 실망을 금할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이 어떤 자리입니까? 성남시의 자산을 관리하는 중대한 자리입니다. 이러한 막중한 업무를 수행하는 자의 임용에 있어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번 이재명 시장의 위법적 임명은 시민이 주인인 성남이 아니라 이재명 시장이 또다시 성남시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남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과 임원의 임용에 관련한 법규가 엄연히 있다는 사실을 성남시장과 관계 공무원들은 알고나 있습니까? 모르고 있다면 이 자리에서 언급해드리겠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의 임원 임용은 지방공기업법 시행령과 성남시설관리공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에 근거한 시설관리공단의 정관과 임원추진위원회 운영 규정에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관련 규정에 의해 이번 시설관리공단 이사장과 사업본부장의 임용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바꿔주세요. 화면. 화면, 화면. 화면 바꿔주세요.
첫째, 성남시 시설관리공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8조에 의하면 이사장은 시장이 임면하여 이사장을 임명할 때에는 임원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한 자에 임명한다와 제11조 공단의 임원 후보자를 추천하기 위하여 공단의 임원추천위원회를 두되 비상설위원회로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 바꿔주세요. 다 좌측, 우측 다. 다른 화면 하시군요.
둘째, 시설관리공단 임원추진위원회 운영규정 제3조 2항 위원회에서는 임원의 후보자 추천이 필요할 때마다 새로이 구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다만 임원 의결원이 동시 발생 또는 최초 결원 발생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집중되는 경우에는 동일한 위원으로 위원회를 구성하여 운영할 수 있다.
화면 바꿔주세요. 그냥 그대로. 원위치. 화면 바꿔주세요.
시설관리공단 정관 제9조 2항 공단의 임원 후보자를 추천하기 위하여 공단의 임원추천위원회를 두되 그 존속기간은 임원으로 추천된 사람이 임명될 때까지로 한다와 3항에 임원의 임기는 임원의 임명이 끝나면 자동 해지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알았어, 알았다.
그러므로 2010년 9월 1일 구성된 임원추천위원회는 2010년 5월 14일 기획본부장의 퇴직으로 인한 기획본부장을 추천하기 위한 위원회이고 그 위원회의 임기는 현 기획본부장의 임용시까지입니다.
그런데 시설관리공단에서는 새로운 위원회를 구성해야 하는 원칙을 저버리고 2010년 9월 1일 구성된 임원추천위원회를 통하여 2010년 9월 17일에는 이사장을, 2010년 10월 1일에는 사업본부장 해임으로 인한 임원 추천을 하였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시설관리공단 임원추천위원회 운영규정 3조 2항의 단서조항에서는 다만 임원 의결원이 동시 발생 또는 최초 결원 발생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집중되는 경우에는 동일한 위원으로 위원회를 구성하여 운영할 수 있다라고 따르더라도 최초 결원 발생일인 2010년 5월 14일 기획본부장의 퇴직과 2010년 9월 17일과 10월 1일 이사장과 사업본부장 해임에는 4개월이라는 시차가 있어서 임원의 결원 발생이 3개월 이내로 집중되는 경우라는 조건이 충족될 수 없으므로 명백한 관련 규정 위반입니다. 더욱더 이해할 수 없는 사실은 이재명 시장은 임명 직전 의회로부터 이러한 절차적 하자에 대한 문제점이 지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 이사장과 사업본부장 임명을 강행한 것은 아집과 독선적 행정으로 100만 시민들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반증이며 명백한 위법적 행정이므로 원천무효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위법적 행정은 시의회 발전과 우리 시 발전에 일정 부분이나마 큰 공헌을 하신 지역 원로 인사에 대한 큰 결례마저 범한 것입니다. 민선 5기 이재명 시장 체제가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간임에도 참으로 어처구니없는 일이 너무 자주 자연스럽게 행해지고 있으니 어찌된 일입니까? 이는 민선 5기 이재명 시장의 아집과 독선적 행정 운영의 문제에서 비롯되고 있는 사실을 분명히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재명 시장은 이번 사태와 관련하여 시장의 공개 사과와 함께 주도적 책임자인 기획본부장의 해임 그리고 근본 위법적 인사에 대하여 백지화하고 합법적 절차에 따라 경영 능력이 검증된 합리적 인사를 임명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에 대해 책임 있는 관계자의 성실한 답변을 요구하며 시설관리공단의 위법적인 인사 행태와 총체적 논란 사실들에 대한 면밀한 조사를 위하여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을 제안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